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사리곰탕면을 먹을 거예요. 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 건배. 진짜 너무 뜨겁다. 계란 먼저 먹을게요.
당연히 매워?
맛있어. 이거 진짜 차갑다.
난 소고기 먹어야지. 맛있다.
이거 진짜 달걀이 차가워서 라면에다 같이 싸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소고기도 맛있다. 역시 맛있다. 난 소고기 안 먹어야지. 소고기에다가 플러스 벤치를.
이거 알지?
뭐?
계란에다 싸먹는 맛. 진짜.
응.
진짜. 학교 급식 생각나지 않아요? 맨날 이렇게 메추리알에다가 밥 넣었잖아. 그지 않나?
왜? 맛있어? 예?
저희가 지금 이거 먹고 있어요. 보세요.
사과공 잠. 소고기도 보여줘봐, 소고기.
약간 꾸이.
너는 지금 다 지나가고 있다.
일단 진짜 밥에다가 먹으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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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거 알지 여러분? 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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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. 이거 나만 하는 거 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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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.
언니만 알아. 난 몰라. 그렇구나. 아, 이렇게.
자, 요렇게 딱 올려가 이거.
완전 홀리몰리 과카몰리 돼지몰리잖아.
그게 뭐야? 그게 뭐야? 돼지몰리 그런 거 뭐야?
그냥 먹어. 모르면 먹고 알면 먹지 마. 오케이? 진짜 애기 본다 진짜. 생생해. 나 소고기랑도 먹어볼게요.
엄청 맛있어, 소고기. 먹어볼래?
먹으려고 하고 있잖아. 가만히 있어 좀. 나도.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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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어. 언니 물 떨어졌다.
괜찮아, 안 틀렸어.
나도 이제 소고기랑 같이 먹어볼까?
자, 이거 봐봐. 얼마나 비주얼이 상당해.
엄청 맛있어.
진짜 찐이다. 이거 진짜 찐으로서 말하는 건데 사리곰탕면이야. 진짜 소고기랑 반찬나랑 그거 반찬나랑 그거 장조리 그거 소고기랑 되게 잘 어울려. 진짜로.
응.
양념이 어우러졌어 진짜.
그리고 플러스 뱅크트 하면 엄청 맛있어.
대박. 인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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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
먹어봤어?
그건 인정이지. 아, 솔직히 그건 킹정이지. 인정도 아니 킹정도 아니. 진짜 구라치는 인정이지.
나 면 조금 있으면 다 먹어. 나 조금 있으면 다 먹다면.
근데 여기 또 있다.
오케이. 다 먹었다.
여기 밥도 있다.
Perfect. Perfect. 왜? 눈썹 움직이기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니고. 저는 여기 쪽은 잘하는데 여기 쪽은 잘 못해. 봐봐, 여기도 조금 이렇게 되잖아. 얘는 이렇게 된다. 얘는 이렇게 된다. 이렇게 된다.
조용히 하고.
김 모락모락 나는 거 보소.
엄청 뜨겁지?
완전 뜨거워.
그치? 우리 급식 언제 끝나지? 급식 시간 언제 끝나?
아 몰라, 1시간 뒤에.
약간 지연이 이거 아쩌찌 뜨자. 아쩌찌, 아쩌찌 스텝. 아주 기반 아이디어지?
그래, 나도 그거 생각했어.
오, 잘 먹어. 와, 이렇게 해봐. 그럼 안 뜨거워. 이제 먹어볼게. 너
완전 맛있다. 이 물의 시원함 뭔지 알지?
나도 먹을래.
뭔지 알 거야, 여러분. 라면 먹다가 먹으면 시원함.
뭐?
물 먹는 시원함이 진짜 진리란 말이야, 그지? 여러분들 뭔지 알지? 연애 저기 Trash bin 뚜껑 좀 열어봐.
응. 뭐라고?
Trash bin 뚜껑 좀 열어보라고.
그게 뭐야?
쓰레기통. 알겠다. 오, 완전 맛있다.
맛있어.
소고기 더 줄 사람 손 들어봐. 여기에 붙어라 손 들고, 여기에 붙어라 손 들고, 여기에 붙어라. 19, 8, 7, 6, 4, 3, 1, 땡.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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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
맛있어. 야, 베이비요.
잠깐만. 아!
오, 속이 엄청 많다. 저도 엄청 크다. 나눠 먹자!
잘라줄게, 언니가.
이거 무더운 거 나와도 지금 깜깜해졌다 하나요? 제거 원래 이렇게 내가
열심히 쓱싹쓱싹 해가지고.
나 아유 내려갔다 갑자기. 이제 먹어줄래? 요거 이런 거. 오, 제일 작은 거. 이만큼만 남았죠.
와. 여러분, 메이트리 애플 사운드 이렇게 검색해보세요. 진짜 거기에 아이폰 소리가 다 나오고 있어. 진짜로 유튜브에 진짜 있어.
메이트라는 거는 뭐지? 그 소리를 흉내내는 거. 만약에 메시지 소리면 이렇게 흉내내는 거.
또.
그거 아니야.
아, 귀여워.
이거야.
또 해줘, 또 해줘. 또 해줘. 아, 귀여워. 너무 귀엽잖아.
이거 진짜 유튜브에 있다.
언니가 더 귀여워. 귀여워. 맞아, 귀여워. 아! <laughs> 원영이 따라. 오. 아직도 구두야.
곧 있으면 15분 넘는다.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
나